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멍실명하면서 진도 나간 금강경살림, 금강경 이야기가 이제 거의 종반부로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26장 이야기입니다. 제26장은 제목이 법신비상분입니다. 법신이라는 것은 비상이다. 법의 몸, 진리의 몸은 비상, 모양이 없다. 특징적인 모양이 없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결국은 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처님의 몸, 금강경에 이렇게 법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대목입니다. 그 유명한 게송이 구마라집 스님의 번역에 빠져가지고 이 법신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생략되어 왔습니다. 우선 부처님 법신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우리가 우리들의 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들의 몸이 뭐가 우리들의 몸이고 뭐가 우리들일까요? 과학적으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은 6개월이면 다 바뀐다고 합니다. 지금 내 얼굴 표면을 이루고 있는 세포들도 6개월 전의 세포가 아니라고 합니다. 내 내장, 장기들도 마찬가지고 이런 모든 내 몸을 피부도 마찬가지고 이 모든 세포들이 6개월 전의 세포가 아니랍니다. 6개월이면 다 바뀝니다. 뭐가 나입니까? 그죠? 세포들만 그렇게 바뀌는 것이 아니고 세포를 이루고 있는 물질들도 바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물질들이 완전히 바뀌는 데는 7년이 걸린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세포들이 한 14번 정도 바뀔 정도가 되면은 7년 전의 물질은 우리 몸에는 하나도 없다 그럽니다. 그러면은 7년 전의 나와 현재의 나, 무엇이 현재의 나입니까? 나를 현재로 계속 이어주고 있는 나는 무엇일까요? 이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뭣고 하면서 의문을 집중을 합니다. 그것을 화두로 잡는데 그것을 who am I 이렇게 보통 번역을 하던데 저는 그게 잘못됐다고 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알아서 뭐 하겠습니까? 자리에 가면은 내가 누군가는 결정이 되는 겁니다.
역할을 하는 순간에 내가 납니다. 아버지 역할을 할 때 아버지고, 선배 역할을 할 때는 선배고, 직장에 나와서는 직업인으로서의 납니다. 후는 그런 겁니다. 결국은 뭐냐? What am I? 내가 무엇이냐? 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렇습니다. 이것을 부처님에게 이야기했을 때 바로 법신입니다. 부처님의 몸이 무엇이냐? 그래서 대승불교에서는 부처님의 몸을 셋으로 나누어서 이야기하죠. 그렇죠? 영원한 진리의 몸, 형상을 벗어난 진리의 몸. 그래서 법의 몸이다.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계시는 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진리의 몸이 약속에 의해 가지고 나타난다. 이거죠. 약속은 뭐예요? 원력이죠. 원력에 의해서 나는 모든 생명들이 보다 더 이롭고 평안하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조건의 세상을 만들겠다. 이런 원력을 세웁니다. 약사여래 같으면은 12가지의 원력을 세운 그런 국토를 만들고, 아미타불 같으면은 48원을 세운 국토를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데에 관리자로서, 중심으로서, 주인으로서 몸을 놔두신 부처님, 영원한 부처님이 원력이라는 약속에 의해서 몸을 놔둔 부처님, 바로 보신이라 그럽니다. 과보의 몸이다. 이랬죠. 그런 다음에 항상 있는 이 법신의 부처님이 우리 중생들이 원력에 의해 가지고, 기도에 의해 가지고, 우리 중생의 이 마음과 부처님의 마음이 만났을 때 나타나는 부처님, 그것을 변화해서 나타난다 해서 화신이라고 그러죠. 또 우리들에게 응해서 나타난다 해서 응신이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오늘 이 금강경 26장은 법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영원한 부처님은 무엇으로서 봐야 되겠습니까? 그것이 형상으로서의 특징으로서 볼 수 있겠습니까? 형상이라는 것은 항상 조건에 따라서 바뀌는 겁니다. 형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또 보는 사람에 따라서 바뀌는 겁니다.
우리가 보는 빛의 파장, 우리 인간의 가시광선하고 딴 동물의 가시광선이 다릅니다. 그죠? 또한 우리가 못 보는 빛도 똑같은 파장입니다. 파장의 주파수 대역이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빨간 선 밖을 적외선이라고 그러고 보라색 밖을 자외선이라고 말합니다. 딴 동물들은 봅니다. 우리는 못 봅니다. 그죠? 모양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영원한 부처님, 과연 무엇으로 봐야 되느냐? 부처님이 뭐냐? 했을 때 금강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수보리여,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래께서 어떤 특징을 갖추었다고 해서 여래라고 볼 수 있습니까? 수보리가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여래께서 말씀하신 뜻을 이해하기로는 특징을 갖추었다고 해서, 모양을 갖추었다고 해서 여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여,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수보리여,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래께서 특징을 갖추었다고 해서, 모양을 갖추었다고 해서 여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수보리여, 특징을 갖추었다고 해서 여래라고 본다면은 전륜성왕도 여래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특징을 갖추었다고 해서 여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자 존자 수보리가 세존께 여쭈었습니다. 제가 여래께서 말씀하신 바의 뜻을 이해하기로는 특징을 갖추었다고 해서 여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랬습니다. 그죠? 문장들과 내용들이 지극히 평이합니다. 똑같은 모양의 특징을 갖추었다 그래서 모양으로서 부처님이 있다면은 부처님이 갖춘 32상 80종호는 세상의 평화를 가져오는 전륜성왕도 다 갖추고 있다. 그죠? 그렇다면 전륜성왕도 부처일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아까 제가 도입부에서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6개월이면 다 바뀐다고 했습니다. 7년이 지나면은 같은 물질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양으로서의 나, 그것은 내가 아닌 것이죠. 나를 잊고 있는 것, 그것이 나입니다. 모든 물질이 분자 하나까지 다 바뀌는 7년이 지나도 7년 전의 나와 오늘의 나, 그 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식이다 이렇게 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조, 감각기관으로서의 인식 마음이 있고 그것을 종합하는 여섯 번째의 마음이 있고 거기에 중심을 잡고 있는 에고라는 일곱 번째 마음이 있고 그것의 바탕을 이루고 있는 그러한 아뢰야식이다. 이런 것이 있고 이 아라야식의 가장 밑바탕은 업에 의해서도 물들지 않는 그런 청정한 식이다. 백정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얗게 맑은 번뇌가 없는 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이때 그래서 이러한 법신에 대해서 진정한 나에 대해서 세존께서 시를 읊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유명하게 알고 있는 금강경 사구게의 하나다. 이렇게 전해지는 시입니다. 약이 색견아 만약에 모양으로서 형상을 통해서 나를 보려고 하는 자, 몸을 통해서 나를 보려고 하는 자, 이 음성구아 소리를 통해 가지고 부처님을 구하려는 자, 이런 사람은 시인행사도, 이 사람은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이다. 불능견여래, 결코 여래를 볼 수 없다. 결코 진리를 볼 수 없다. 결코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딴 느낌도 있고, 그죠? 어떤 관념도 있고, 그죠? 어떤 향기도 있고, 냄새도 있고, 이런 것들도 있는데 왜 여기에서는 형상과 소리를 강조했을까요? 형상과 소리. 그죠? 우리들이 형상과 소리로서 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행 과정에서도 형상과 소리로서 쉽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수행 중에 어떤 소리를 들었다. 아, 부처님의 소리다. 수행 중에 어떤 모습을 봤다. 아, 부처님이다. 관세음보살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부처님을 구하는 자, 그 사람은 사도를 행하고 있는 것이다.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그 사람은 결코 여래를 볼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금강경이 못을 박고 있습니다. 기도 중에 내가 관세음보살을 봤는데 관세음보살이 나한테 뭐라고 했어? 너는 당장 나가서 뭘 해라.
내 말을 안 들으면 큰일 난다. 그것은 아니다. 그것은 내 식의 마음의 에고의 한쪽이 열리면서 바라본, 그리고 깊은 나의 다른 단면일 수가 있습니다. 진정 부처님이라면 나를 평안하게 합니다. 나를 안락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지평, 편안한 이런 지평을 열어줍니다. 거기에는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그러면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있습니다. 부처님을 봤는데 흔들리는 마음이 있다. 그것은 부처님을 본 게 아니다. 그래서 소리로서 구하지 마라. 형상으로 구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이 서론만 나와 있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구마라집 스님께서는 아마 번역 판본이 조금 달랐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범어의 문장에 다음 네 게송이 나옵니다. 이것을 현장 스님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응관불법성, 즉 도사법신, 법성비소식, 고피불능요 이랬습니다. 참 번역을 잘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응관불법성, 응관, 마땅히 바라보아야 한다. 뭘? 부처님을 마땅히 바라보아야 한다. 앞에서 소리로 구하지 말고 형상으로 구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럼 부처님을 무엇으로서 바라봐야 될 거냐? 응관불 법성, 법의 성품으로서 부처님을 바라봐야 된다. 법으로서 부처님을 바라봐야 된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진리로서 바라봐야 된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부처님께서 갖추신 여러 능력이나 여러 공덕이나, 그죠? 이런 것으로서 바라봐야 된다. 모든 굴레를, 모든 한계를 벗어난 이런 것으로서 바라봐야 된다. 이겁니다. 형상을 벗어나서 언제나 어디서나 존재하고 있는 무한한 부처님의 공덕, 무한한 부처님의 지혜, 그것은 부처님께서 수없이 말씀을 해 오신 영역이 있습니다. 그러한 진리의 성품으로서, 법으로서 바라봐야 된다. 그러면은 이러한 부처님을 법성, 법의 성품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래서 그 다음 문장, 즉 도사법신. 도사라는 것은 뭐예요? 이끄는 스승들. 모든 이끄는 스승들은 곧 모든 이끄는 스승들은 무슨 말이에요? 올바로 수행하고 있는 사람들은, 부처님을 올바로 보고 있는 사람들은 즉 도사 법신, 법을 몸으로 삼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를 몸으로 삼는다. 법신입니다. 이 진리의 몸이 나의 몸이고 또 부처님의 몸이다. 이랬습니다. 이것이 불법의 가르침을 올바로 끌고 가는 사람의 원칙입니다. 또한 부처님의 원칙입니다. 내 스스로도 What am I? 내가 무엇이냐 했을 때 바로 나의 몸은 법의 몸이다. 법신이다. 진리의 몸이다. 이것을 확고하게 믿습니다. 변화해가는 6개월이면은 바뀌는 이 물질적인 것을 내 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7년이면은 완전히 바뀌는 이런 물질적인 몸이 내 몸이 아닙니다. 진정한 내 몸, 바로 법신입니다. 즉 도사 법신. 모든 이끄는 스승들은 법을 몸으로 삼는다. 그 법, 바로 나의 가장 깊숙한데 가리고 있는 나의 원형입니다. 이 원형의 덕지, 덕지 지금 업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어제까지의 지식이, 어제까지의 행동 관성이 켜켜이 쌓여서 본래 밝은 이 빛을, 본래 밝은 이 법의 몸을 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법이라는 것은 어떠한 건가? 법의 몸이라는 건 어떠한 건가? 법성비소식, 식이라고 쓰고 지라고 읽습니다. 법성, 법의 성품, 법의 특성은 비소지, 아는 바가 아니다. 아는 것으로서 알 수가 없습니다. 논리로서 도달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말. 논리로 도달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럼 뭐예요? 체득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논리를 통해서 논리의 끝으로 가서 논리의 끝을 넘어선 그 체험, 그 체험을 다시 논리로 표현을 해봤을 때, 아, 맞구나. 이렇게 검증이 되는 겁니다. 논리, 아는 것을 벗어났다 그래서 아는 것이 다 틀렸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뭔가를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왜? 바르게 표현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부처님께서 바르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는 것, 식입니다. 지. 그렇지만은 그 지의 한계를 넘은 것. 그래서 법성, 진리의 성품, 참의 성품은 비소지, 비소식, 식별하는 마음으로서 알 수가 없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 강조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고피불능요, 저것이다 하는 대상으로는 불능요, 끝내 알 수 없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안다는 게 뭐예요? 항상 대상을 해서 상대적으로 아는 겁니다. 비교를 해서 아는 거예요. 그러한 것으로서는 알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거는 이미 원인의 세계가 아니고 결과의 세계입니다. 무엇에 의해서 무엇이 드러나는 이런 세계입니다. 밝음에 의해서 어둠이 드러나고 아름다움에 의해서 아름답지 않음이 드러나는 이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정말 현장 스님의 번역에서만 나온, 범어 원문에만 나온 이 금강경 사구게가 있습니다. 저는 이 사구게가 가장 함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응관불법성, 마땅히 부처님은 법으로서 바라보아야 된다. 법이라는 성품으로서 부처님을 바라봐야 된다. 그것은 즉 도사법신, 그것은 그러한 것으로 이끄는 모든 스승들, 올바른 수행자들은 법신, 법을 몸으로 삼기 때문이다. 그러한 법, 이 법의 성품은 비소식, 생각으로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다. 생각에 아는 것을 넘어서 마침내 체험으로서 주관과 객관이 넘어선 절대의 영역을 체험을 합니다. 그 체험을 통해서 느끼는 것이 있는 그대로인데 지금까지 평면이 보였던 게 입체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로 표현하는 것은 이 입체의 단면, 단면밖에 안 됩니다. 맞는 것도 아니지만은 틀린 것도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한 법의 성품은 고피불능요, 저것이다 하는 것으로서 대상으로서는 결코 알 수 없는 것이다. 이렇습니다. 진리의 성품만 그렇겠습니까? 우리가 마주한 모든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의 나와 남의 궁극적인 본질도 그러하겠지만은 현재 드러나 있는 우리 중생들의 모습 또한 고피불능요, 저것이다 라고 규정하는 것으로서는 결코 알 수 없습니다. 대상으로서 규정을 해서 무엇을 알 수 없다. 여기에까지 오는데 지금까지의 금강경 진도가 나갔습니다. 그리하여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라는 이러한 관념체계에 의지해 가지고 파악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 그 모든 관념체계들은 고피, 저것이다, 이것이다 하는 대상을 가지고 알아온 것입니다. 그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으로서 파악해온 것을 넘어선 그것이 바로 법신입니다. 6개월이면 달라지고 7년이면 완전히 물질적으로는 다른 존재가 되는 그러한 나의 본래 모습이다. 그게 법의 몸입니다. 그것이 부처님 진리의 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본바탕, 부처님의 참 모습, 부처님의 몸, 무엇이 부처님이냐, 무엇이 나냐, 바로 법의 몸이 납니다. 이 법의 몸, 법신이라는 것은 비상이다. 어떤 특징으로서 파악될 수 있는 게 아니다. 무상이 아닙니다. 상이 없다가 아니에요. 특징으로서 일부분이 파악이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부분입니다. 이런 입체의 한 면이다 이거죠. 인연다발의 한 구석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모습, 바로 금강경이 말하고 있는 이 구절입니다. 26장의 이 게송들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약이 색견아, 만약에 몸으로서 부처님을 구하거나 이 음성과 소리로서 부처님을 구하는 자는 시인행사도, 이 사람은 잘못된 수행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잘못된 삶을 살고 있다. 불능견여래, 결코 부처님을 볼 수 없다. 결코 진실을 볼 수 없다. 결코 자신을 볼 수 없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응관불법성, 마땅히 보기를 모든 부처님은 법이라는 것으로서 봐야 된다. 그런데 그 법이라는 것, 그것은 부처님도 부처님으로 이끄는 올바른 수행자들은 곧 법신, 법을 몸으로 삼는다. 몸, 근본 몸이 법이다. 이랬습니다. 이 법의 성품은 아는 것으로서는 도달할 수 없다. 법성 비소지, 아는 것으로서는 도달할 수 없다. 아는 것을 넘어선 것이다. 아는 것의 바탕을 이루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고피불능요, 저것이다, 무엇이다 하는 것으로는 도달할 수 없다. 바로 이 게송입니다. 고피불능요, 대상으로 아는 것으로서는 결코 도달할 수 없으리라. 바로 지금까지 금강경 말씀이었습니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벗어나라는 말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 추상적이고 좀 길었습니다만은 한 번 더 중언, 부언 설명한 것을 다시 한번 되살펴서 삶의 현장에서 살려봤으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누구이냐가 아닙니다. 내가 누구라는 것은 인연 따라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가 무엇이냐? 내가 법신입니다. 법의 몸입니다. 모든 차원, 모든 한계를 넘은 진정한 몸입니다. 무한을 가능할 수 있는 무한 지혜와 무한 공덕을 이룰 수 있는 몸이다 라고 이 금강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법신을 드러내는 하루, 무한 지혜를, 무한 공덕을 드러내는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